계약금 절반은 사장님한테 보내.
이게 다 내 돈인데 왜? 사장님, 말씀하신 시계 가져왔습니다.
여자가 남자의 팔을 잡는다.
사장님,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필요하신 일 있으시면 말씀 주세요.
그래요. 자리에 앉게.
사장님, 제가 말이죠. 이 집을 어떻게 예약했냐면.
여보, 조용히 해. 그럼 자리에 있겠습니다.
왜 말을 못하게 해?
봐봐. 오른쪽 귀빈석, 왼쪽 부귀빈석, 주인공은 저분들이야. 우린 눈치를 챙겨야 돼.
그때 거래처 사람들이 들어오고 서로 인사를 건넨다.
이사장님 어서 오세요.
자, 다들 앉죠.
사장님, 저는?
여자가 남자를 말리며
여보, 이 자리는 우리가 초대받은 자리잖아. 오늘은 인사만 드리는 거야.
그렇게 식사가 진행되고 아내는 남편이 튀지 않게 말리며 눈치 있게 행동하라고 코치한다.
자명씨, 음식 다 나왔나 확인해봐.
네? 이미 다 나왔는데.
아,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식을 확인해본다던 아내가 나가서 계산을 하려 카드를 내민다.
여보, 체크한다더니 왜 계산을 해?
눈치 못 챘어? 오늘 우리 보고 계산하라고 초대한 거잖아. 우리한테는 이것도 기회야. 기다려봐.
우리 계산이요.
계산 완료됐습니다.
이런, 제가 한 발 늦었네요. 덕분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내일 연락드리죠.
덕분에 잘 먹었네. 내일 연락하지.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여보, 연락 왔어. 사장님이 계약하재.
너무 티내지 마. 그리고 늦었으니 전화 말고 문자만 드려.
알았어.
이때 음성 메시지를 보내려던 남편을 말리며
사장님 감사.
내 말 또 귓등으로 듣지? 음성 메시지 금지라고. 간단하게 그냥 감사하다고만 보내.
다음날 부부가 밥을 먹던 중 남편이 결혼식 초대와 부고 문자를 동시에 받았다며 아내에게 말을 전한다.
결혼식장이 더 가까우니까 결혼식 가자.
여보, 오늘 장 사장님 딸 결혼식 대신에 이 팀장님 장례식 가자.
엥, 왜?
원래 경사보다 조사를 더 챙겨야 하는 법이야. 힘든 순간에 와준 사람은 평생 기억해.
아, 그럼 부의금은 20만 원 할까?
짝수 금지. 30만 원이 딱 좋을 것 같아.
직원들은 거의 안 왔는데 자네들은 와줬더라고. 고맙네.
남편이 늘 말해요. 이 팀장님이 은인이라고.
그건 맞지. 제가 여기까지 온 건 다 팀장님 덕분입니다. 팀장님 기억나세요? 2년 전에.
허, 그래. 차 한 잔 더 따라줄게.
잔을 따라주던 중 잔이 넘치는 걸 발견한 아내.
아, 저희가 뒤에 일정이 있는 걸 깜빡했네요. 그럼 다음에 다시 찾아뵐게요.
아니, 차를 따라주고 계신데 그렇게 중간에 나오면 어떡해? 민망하셨을 건데.
반잔은 존중의 의미고 가득 따르면 이제 가도 된다는 뜻이야. 그걸 눈치를 챘어야지.
와, 그런 거였어? 너무 어렵다, 여보. 나 여보 없으면 어떡하냐.
그때 문자 한 통이 온다.
여보, 계약금 들어왔어. 여보 말대로 하니까 진짜 되네. 뭐 갖고 싶은 거 없어? 다 사줄게. 가자.
여보, 잠깐만. 계약금 절반은 사장님한테 보내. 미래에 한 번 더 투자해보자.
이게 다 내 돈인데 왜?
작은 돈에 연연하지 마. 우리 멀리 보자.
보냈어. 사장님이 다시 보내주셨는데? 그리고 토요일에 새 프로젝트 얘기하자시네.
봤지? 집에선 누구 말 들어야 하는지.
받들어 모시겠습니다, 사모님. 우리 와이프 최고다.
바보 온달도 평강공주를 만나서 장군이 됐다지요? 옛말에 마누라 말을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배우자의 말을 놓치고 있지는 않나요? 뜨끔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